청소년 나의 꿈 영어 에세이 발표대회 본선 진출자가 확정됐습니다. 고등부에서 안홍주, 한재민, 데니엘 한, 김혜진, 이상혁이며 중등부에서 최진희, 벤 알렉산더, 이소은입니다. 본선대회는 오는 26일 목요일 오후 4시부터 alltv 스튜디오에서 진행되며 이날의 본선과 시상식은 얼티비를 통해 녹화 방송될 예정입니다. 이번 대회에서는 대상 1명에게 $1,000, 최우수상 2명에게 $500씩, 우수상 4명에게 각각 $200씩의 상금이 주어집니다. 특히 이번에는 청소년들의 꿈을 격려하기 위해 슈퍼채널 얼티비가 특별상에 선정된 학생 1명에게 $1,000의 상금을 제공합니다. 한편 제2회 청소년 나의 꿈 발표대회는 주 토론토 총영사관 캐나다 한국교육원과 슈퍼채널 얼티비가 공동으로 마련했습니다.